안녕하세요. 핵인싸 게임TV입니다. 오늘은 편안한 타워를 해볼 건데요. 제가 캐릭터를 오랜만에 바꿔봤어요. 너무 쉬운데요, 이거는? 이야, 이렇게 쉬운 건 처음 봤습니다, 제가. 계속 깨고 있습니다. 오늘 이거 떨어지면 저 안 됩니다. 오, 이렇게 하면 같이 되네요. 시프트 락은 키진 않고. 와, 진짜 회오리 하나도 없네요. 초보들을 위한. 거의 편안한 점프맵인데? 아, 제가 편안한 점프맵을 말을 했죠? 제가 다음 방송 때는 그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떨어졌네. 리셋 버튼이 왜 없죠? 자, 캐릭터 재설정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자, 42에서 다시 왔고요. 제가 이걸 떨어지다니 대박입니다. 훌쩍. 제가 코감기 걸려가지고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까기, 까기. 너무 쉬워요, 이거. 하지만 이거 1800 스테이지랍니다. 이거를 못 깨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건 진짜 초위타보다 쉽습니다. 초위타가 뭐냐면요, 초보를 위한 타워입니다. 그거보다 더 쉬운데요. 이야. 뽕뽕. 네, 100스테이지가 다 와갑니다. 트롤 버튼이 있네요.
이게 리셋이었군요. 진짜 너무 쉽네요. 99, 100. 3분 만에 100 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파란색이네요. 뭐야, 저기 초보 있네? 메롱, 내가 먼저 간다. 자, 이렇게 황금색으로 변하는 게 보면 기분이 좋네요. 저 사람 아직도 저기 있어. <coughs> 죄송해요, 기침해서. 너무 쉬워 죽겠네요. 한 이거 17분 찍겠네요. <clears throat> 제 캐릭터가 어떻게 생겼냐면요, 존인데요. 정크봇 다리와 팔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밟으면 어떻게 되는지 그냥 체력만 깎이네요. 150. 자, 이제부턴 말없이 한번 살짝 해보지는 않고요. 그냥 해보겠습니다. 너무 쉬운 타워네요. 이 세상에서 가장 쉬운 타워라고 생각되지 않을까요? 자, 고, 예. 으악! 리셋. 초록색으로 변했습니다, 이제. 진짜 초보들을 위한 타워.
198, 200. 진짜 엄청납니다. 배터리 얼마나 있는지 볼게요. 48%네요. 이 사람 왜 있지? 이 쉬운 거를. 어머, 핵인싸 게임TV인 줄 알고 알아주는 거야? 감동인데? 이야, 정말로 쉽습니다. 자, 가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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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요. 이것도 날먹스처럼 사요나라가 될까? 1800 그거에서 떨어지면 괜찮겠는데. 250. 막힘없이 술술. 259 갔고요. 자, 고고고고, 예예예. <coughs> 오, 이것도 사요나라 됩니다. 아까 그 사람도 아직 여기 있네요. 자, 핵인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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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싸가 이걸 하네요. 우우우우.
자, 이게 1편인데요. 1편은 400까지 가보겠습니다. 그럼 한 12분 정도 나올 거예요. 응? 뭐지? 저 사람 내 친구인가? 리셋. 자, 밟아, 밟아. Shift lock이 켜져 있었네요. 점프, 점프. 이야, go, 예예예예예. 초보들은 이것만 하세요. 초보들은 이거 깨는 거 권장드립니다. 이게 4편이라서 그래요. 362까지 왔고요, 왔고요, 왔고요. 자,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정확하게 400까지 가야겠다. 현재 378레벨. 자, 400에 거의 다 와갑니다. 오늘은 400까지만 할게요. 자, 395, 396, 397, 398, 399, 400에 도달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사요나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요나라 보코노 베이비! 그럼 안녕!